편의점 가는 이유는 이제 아 배고픈데 시켜 먹긴 뭐 그러고 어 도시락 같은 거.
음, 도시락 이런 거. 편의점 도시락도 요새 한 오천 원, 구천 원 하잖아.
근데 아 많이 올랐어. 예전에 삼천 원대였는데 어느새 이게 슬금슬금 오르더니 지금은 이제 싼 게 백종원이 만들어내는 그 저렴한 거 막 제육볶음 막 이런 거 있는 게 그게 사천 원 후반대.
안 싸.
그리고 좀 뭐가 반찬이 많다 싶으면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육백 원 하던데?
좀 뭔가 어 육천 원 넘는 것도 많고 부담스러워 그것도.
나도 몇 번 먹었는데.
그러니까 싸게 먹을 만한 건 아니야.
아, 근데 또 식당 가서 먹으면 만 원 줘야 되니까.
아 그치. 그거에 비하면 낫기는 한데
그냥 햇반에 김 싸 먹어. 그거 제일 싸.
햇반 비싸니까 오뚜기, 오뚜기 거.
햇반 한? 아, 그치, 그치. 아, 내가 즉석밥을 자꾸 햇반이라고 잘못 얘기하는데, 나도 오뚜기 시켜 먹거든.
어, 오뚜기 거. 응.
오뚜기 시켜 먹고. 오늘 우리 주제가 뭐야? <laughs> 그래서 주제가 없어.
그러니까 이런 얘기 하는 거지.
어,
근데 햇반이랑 오뚜기 즉석밥은 뭔 차이인데 가격 차이가 나는 거지?
브랜드지 뭐.
오뚜기도 밀리지 않는 브랜드 같은데? 아씨 매워.
근데 오뚜기가 라면도 그렇고 딱 조금씩 싸.
오뚜 어 그래. 아 내가 봤을 때 그 일부러 그러는 것 같고 포지셔닝을 그렇게 한 것 같긴 한데 아, 착해서 그런 거 아니?
음. 그러니까 착한 기업 뭐 이런 이미지도 있고.
돈 벌려고 하는 거지.
아니, 그 이미지가 약간 착한 기업 이런 거 있어, 오뚜기.
그러니까 어 있긴 하지 있긴 한데 아, 그런 이미지 갖는 것도 능력이긴 해. 그 농심은 악당 이미지인데도 불구하고 잘 나가잖아.
농심이 신라면이 농심인가?
어 신라면 농심.
맛있어.
그건 다 다 농심.
<laughs> 잘
어 난 근데 라면은 농심 안 먹거든.
라면은 신라면이지.
아니 신라면 안 먹거든. 맵잖아.
너구리가 어디 거지?
너구리도 농심.
아, 내 와이프도 너구리 좋아해가지고.
아 내가 다 안 좋아하는 거다. 라면은 나랑 하나도 안 겹치네. 나는 스낵면. 어? 스낵면 어디 거야?
스낵면? 사와서 닭.
오뚜기는 아닌 것 같은데. 농심은 더더.
스낵면 오뚜기 아닌가?
농심도 아니고.
오뚜기네.
아 오뚜기야?
응, 오뚜기. 오뚜기 스낵면.
맛있어. 스낵면 맛있어.
진라면 오뚜기.
진라면은 좀 별로.
아, 라면 먹으면 안 돼.
내가 면이 얇은 거 좋아하는 것 같아 라면은.
아, 라면, 라면 너무 그 나트륨 많아가지고.
나트륨?
음, 소금.
아니 맞는 건가?
어, 졸라 많지. 아, 또 나는 문제가 뭐냐면,
내가 봤을 때 생각해봤을 때 내가 된장국이 더 많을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아니, 나는 문제가 뭐냐면, 라면을 끓이잖아?
음.
국물을 다 먹어.
그 나도 그래.
아, 그럼 안 돼. 그거 버려야 되거든? 건강을 위해서?
맞아 맞아.
아니, 스프를 조금만 넣든가. 근데 한 번 다 털어놓고 다 먹어.
난 진짜 어릴 때 엄마가 라면 통제했거든.
이 짜장면도 지금 이거 나트륨 장난 아니야.
이제 그때는 어릴 때는 그래서 소, 그 수프를 다 못 넣었단 안 넣었단 말이야.
안 넣고 이제 했지. 근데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 이제 화끈하게 이제 부어서 먹기는 하지.
음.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면 중심으로 먹었거든. 음, 국물은 버렸어 어렸을 때는. 그 이십 대지 이십 대 때. 근데 언젠가부터 내가 국물을 다 먹더라고.
아, 다 먹어야 돼. 그, 그거 있잖아, 이게.
음. 뭔가 라면 먹은 느낌이 나.
이게, 그, 나는 그 싱크대에 그 음식물 거르는 망?
음.
그거 쓰거든?
음.
수채구멍에? 왜냐면 그, 그냥 그거만 벗겨가지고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면 되니까.
음.
근데 라면 국물, 그 김치 국물 남은 거 설거지 하려고 붓잖아?
음.
막혀, 애가. 그 스프 가루나 고춧가루 때문에.
아, 막혀?
그럼 또 그걸 또 내가 비우고 또, 아, 그래서 다 마시면 <laughs> 설거지가 깔끔하거든.
그게 그렇게 막히나? 음.